자, 오늘은 두 번째입니다. 믿음은 어떤 것인가? 또한 율법은 어떤 것인가? 믿음은, 믿음은 온전한 것이다. 그러면 율법도 온전한 것이다. 율법이 우리에게 내면적으로 다 우리를 관찰합니다. 율법을 비춰보면 우리가 행동하는 것이 금방 나타납니다. 조명하고 있어요. 율법이 우리를 조명하고 있습니다. 어떤 죄를 짓고 있는지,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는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율법은 우리를 조명하고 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율법은 우리를 조명하지만 복음은 그렇지 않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는 것이 믿음이다. 그래서 본문은 말하기를 이렇게 말합니다. 본문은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음, 의를 따라 의를 따라지 아니한 이방인들이 의를 얻어, 얻었으니 곧 믿음에서 난 의요 이루지 못하, 못하니라. 이에 율법을 따라 따라간 이스라엘은 율법에서 이루지 못하니라. 아무리 자기들이 믿음과 의인으로 산다 할지라도 믿음은 완성시킬 수 없다. 아무리 거룩하게 살아도 믿음을 율법으로 말미암아 그 율법을 백 퍼센트 율법을 완성시킬 수 없다. 음, 우리는 완전하지 못하나 율법은 완전하다. 우리는 선하지 못하지만 율법은 선한 것이다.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 오셨어요. 우리 예수님. 우리 예수님 뭐라 하셨냐? 오셔서 뭐라 하셨느냐? 나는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율법을 완성시키러 왔노라. 그러니까 우리가 율법을 지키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누가 지키러 왔다? 예수님이 율법을 지키러 왔다. 그래서 우리는 율법을 지킬 수가 없으니까 율법이 곧 믿음으로 바뀌어진 것이다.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율, 말씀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이것이 율법과 복음의 차이점이다. 음. 그래서 오늘은 그래서 네, 율법의 속성은 어떤 것인가? 율법의 속성. 율법의 속성은 시편 백십구 편 칠 절의 말씀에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다. 완전하다. 율법은 완전합니다. 음? 율법은 완전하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생, 소생케 하고 여호와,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로 지혜롭게 하며 그랬어요. 우둔한 사람, 바보 같은 사람, 미련한 사람, 이런 사람을 지혜롭게 한다. 그 말이에요. 뭐가? 율법은. 그러나, 그러나 율법 자체는 완전하지만 인간은 완전할 수가 없다. 그래서 누가 오셨느냐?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것이다. 그래서 예수를 잘 믿으면 우리는 뭐요? 완전한 사람이 될 수 있다. 그러나 완전한 사람이 될 수 있으나 또한 완전해질 수는 없는 것이다. 그래서 완전히 뭐야? 거듭나는 것이다. 거듭나는 것은 완전히 거듭나는 것이 아니고 그냥 진행돼 가고 있는 것이다. 음, 거듭난다, 변화받는다. 어? 그것은 진행형이다. 뭐 진행형. 죽을 때까지 우리의 거듭나는 것은 진행형이기 때문에 완전해질 수가 없다. 그러나 율법은 완전한 것이다. 그리고 로마서 칠 장 십이 절의 말씀에 율법은 선하다 그랬어요. 선하다. 율법은 선하다. 사람들이 뭐라고 하니? 율법은 악하다. 율법은 우리를 정죄한다. 율법은 우리를 율법에 가둬버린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그 말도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율법의 속성을 보면 사실은 율법이 있기 때문에 인간은 생명을, 생명을 유지할 수 있었다. 율법이 없었으면 우리의 인간은 살아갈 수가 없었다. 율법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됐어요? 인간이 살아가게 된 것이다. 음. 그래서 율법이 선한 것이다. 율법은 인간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것이지 인간을 폐하거나 인간을, 인간을 징계하거나 인간을 저주하기 위해서 율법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다. 인간은, 아, 율법은 인간을 보호하기 위한 선한 존재이기 때문이다. 자, 다시 비유를 해서 말씀드리면 대한민국에 법이 있단 말이에요. 법이. 법이 왜 있는가? 법이 왜 있는가? 법이 왜 있는가? 첫째는 모든 사람이 주권을 잡기 위해서, 모든 사람들이 주권자, 주권자의, 주권자로서 권위를 잡기 위해서 있다. 두 번째, 우리나라의 법은 왜 있는가? 인간의 평등성을 갖기 위해서. 세 번째, 법은 왜 있는가? 인간을 보호하기 위해서. 음, 인간을 보호하기 위해서. 법이 없으면 어떻게 돼? 인간은 존재할 수 없다. 힘 있는 놈은 살고 힘없는 사람은 죽는 거예요. 음. 그리고 악한 사람은 악한 사람은 선한 사람을 다 죽이고 악한 사람은 살고 선한 사람은 살 수 없다. 그래서 뭐가 있어요? 법이 있다. 법은 인간을 보호, 보호하는 것이 법이다. 음. 인간의 생명을 보호하고 인간의 재산을 보호하고 인간의, 에, 인간의 인격을 보호하고 인간, 인간의 도덕성을 보호하고 인간의 에? 윤리를 보호하고, 어. 그것이 이, 이 대한민국의 법이다. 그래서 그 법이 있기 때문에 인간은, 인간은 존재할 수 있다. 그래서 법은 나쁜 것이 아니고 선한 것이다. 선한 것이다. 그래서 로마서 칠 장 십육 절의 말씀에 뭐라 그러냐? 만일 내가 완, 원전치, 원전치 아니하는 것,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내가 이로 율법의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그랬어요. 음. 다시 말하면 그런즉 십이 절 말씀에 뭐라 했느냐? 이로 보건대 율법도 거룩하며 계명도 거룩하며 의로우며 선하다. 뭐가 거룩해? 율법이 거룩하다. 율법이 거룩하기 때문에 율법은 인간을 지키는 것이다. 만물을 지키는 것이다. 율법이. 음. 그래서 자, 그러나 사라, 사람이 율법을 법있게 쓰며 율법은 선한 것인 줄 우리는 아노라. 다시 말하면 율법 자체는 선하지만 인간은 선하지 못하다. 못하다. 인간은 선하지 못해. 율법은 선하지만 인간은 선하지.
그러므로 네 번째, 아, 두 번째, 율법을 인간에게 주신 목적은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주신 율법이 있는데 그 목적은 무엇인가? 첫째, 하나님을 경외하며 범죄치 않게 하기 위하여 주신 것이다. 뭐라고 그랬어? 출애굽기 이십 장 이십 절의 말씀에, 자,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 말라. 하나님이 감려하심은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로 경, 너희로 경의하며, 경의하여 범죄치 않게 하리라. 출애굽기 이십 장 이십 절 말씀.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며 범죄치 않게 하기 위하여 주신 것이 율법이다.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율법이, 율법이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는 거예요. 율법이 우리에게 피할 길을 주시는 거예요. 율법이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거예요. 율법이 없으면 상황이 몰라. 상황. 응? 응. 상황. 자, 율법이 무엇과 같으냐? 등대와 같다. 등대와 같다. 자, 등대가 없으면 어떻게 돼? 배가 갈수 어디로 방향을 잡을 수가 없어. 음. 그러므로 우리, 우리의 인생의 등대는 뭐냐? 율법이다. 율법은 우리를 온전케 하는 것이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목적은 인간을 구하, 구원이다. 인간의 구원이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것은 인간을 구원하기 때문이다. 인간을 사랑하기 때문에 율법을 만드는 것이다. 그러나 인간을 구원하지는 못하고 오히려 정죄만 했던 것이다. 율법이. 율법이 인간을 정, 구원하지 못하고 뭐요? 정죄하게 됐다. 정죄하게 됐다. 그래서 누가 왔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것이다. 자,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보면 성민된 이스라엘로 하나님을 섬기게 하기 위해 주신 것이다. 음, 성민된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민된 사람들이죠. 어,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요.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난 자단 말이야. 양자가 아니다 말이야. 이방인이 아니다 말이야. 성민된 자단 말이야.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 성민된 자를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셨는데 그 성민된 자를 보호하기 위해, 보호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 율법이다. 그러므로 율법은 이방인으로 주신 것이 아니라 유대인에게만 주신 것이다. 음. 율법은 누구에게만 준 것이 아니요? 유대인들에게 주는 것이 아니라 이방인에게 주는 것이 아니라 유대인들에게만 준 것이다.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아니라 성민된 자들에게 말씀을 주신 것이다. 성민된 자들에게 말씀의 지혜와 말씀의 능력을 갖게 된 것이다. 이방인은 율법을 볼 수도 없다. 깨달을 수도 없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 성민된 백성을 위해서 율법을 주신 것이다. 자, 세 번째, 율법의 역할은 무엇인가? 율법의 역할. 율법의 역할. 자, 갈라디아서 사 장 구 절의 말씀에 약하고 천한 초등학문이다. 음, 약하고 천한 초등학문이다. 기초적인 초안에 불과한 것이다. 뭐가? 율법이. 율법이 아주 선하다고 말이야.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더러 하나님의 아신 바 되었거늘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저희에게 종노릇 하였느냐. 음, 율법이 그만큼 초등학문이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사 절의 말씀에 뭐라 했느냐? 우리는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무학 선생이다. 뭐가? 율법이. 율법이 그리스도인으로 인도하는 무학 선생이다. 응? 다시 말하면 율법이 없으면 뭐가 없어? 내가 내가 율법이 없으면 인간이 뭐라고? 의인이라고 생각해. 어, 의인이라고만 생각해. 그래서 죄 안 짓고 착하게 사는 사람 보고 뭐라고 그래? 의인이다. 죄 안 짓고 착하게
법 없이, 법 없이,
법 없이 사는 사람?
법 없이도 산다.
어, 법 없이도 산다. 혹은 착하게 산다. 천국 가는 것이다. 그러나 율법을 모르기 때문에 그가 착한 거, 착한 거로 생각한다. 그러나 이 세상에는 의인이 없나니 하나도 없다.
없나니 하나도.
그래서 율법을 모르기 때문에 그 사람은 육신으로 착하게 살면 천국 가는 줄 알아. 그러나 인간은 의인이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래서 율법은 율법을 아는 자만이 죄를 알기 때문에 율법을 알기 때문에 누구라, 누, 누구로, 누구, 누구께로 온다?
예수.
예수께로 온다. 예수께로 나오게 된다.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그래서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무학 선생이다. 뭐가?
율법.
율법이.
방법만 제시해주는 안내자에 불과한 것이다. 뭐가? 율법이. 음. 자, 그러므로 믿는 자에게, 믿는 자에게 나타나는 하나님의 의를 증거하는 것이다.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잘 나와 있어요. 음. 이는 율법 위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을, 자들에게 증거를 받았느니라. 음, 받았느니라. 이십이 절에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은이 차별이 없느니라. 음. 그러니까 율법이, 율법이 복음으로 완성된 것이다. 율법은 복음으로 완성된 것이다. 누가 와서? 예수님 오셔서. 음. 자, 결국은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아무리 성경을 안다, 아는 것과 깨닫는 것은 틀리다. 아는 것과 성경을 아는 것과 깨닫는 것은 틀리다. 음. 성경을 많이 알아. 지식을 많이 알아. 학문을 많이 알아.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 똑똑해? 그 사람 똑똑하지 않아. 서울대학 나왔다고 다 똑똑해? 안 똑똑해. 학문으로서는 똑똑할지 몰라도 인간으로서는 무식하다. 왜? 지혜롭지가 못해서. 슬기롭지가 못해서. 그러므로 율법은 무학선생처럼 인도해 내지만 깨닫게 하는 것은, 믿음을 주는 것은 율법을 통해서 복음으로 믿음을 완성시키게 되는 것이다. 음, 결론입니다. 율법은 분명히 유대인에게, 유대인의 법입니다. 음, 율법은 유대인의 법이요. 그러나 지금도 유, 율법을 지켜야 구원받는 것처럼 성경 해석, 해석, 성경을 해석하면 어린 믿음들을 미혹하는 이단들이 많다. 음, 많다. 얼마나 성경을 다양하게 해석을 하는지 몰라. 자기 복음. 자기 복음 뭐요? 구원받아요? 못 받아요? 안 받아요. 안, 못 받아요. 자기 복음은 듣는 자들로 하여금 미혹하는 거예요. 자복음, 자복음. 그 자복음 안 된다. 하나님의 말씀과 말씀으로 따지기, 말씀과 말씀이 딱 맞아 떨어져야 된다. 하나님 말씀은 안 맞는 것이 없다. 다 맞는다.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성경이 틀린 것이 없다. 다 맞는 것이다. 그래서 성경은 성경으로 풀어야 되는 것이다. 성경은 성경으로 답해야, 답해야 되는 것이다. 성경을 자복음으로 해석해가지고 사람을 미혹하고, 어? 사람들에게 돈을 뺏고 사람들의 모든 것을 다, 다 전부로 생각하게 만드는 자복음, 자복음을 전하는 목회자들, 이 사람들은 사탄이다. 이단이다. 응? 지옥 간다 그 말. 그래서 우리는 우리는 말씀을 깊이 있게 아는 것이 아니고 말씀을 깊이 있게 깨닫는 것이다. 깨달, 깨닫고 우리는 깨닫는 것이다. 그 말은 뭔 말이야? 말씀을 보면 녹아지는 것이다. 녹아진다는 말은 뭔 말이야? 내 마음속에 깊이 있게 녹아진다는 말은 복음으로 완성되는 것이다. 복음은 뭐야? 복음은 믿음이다. 말 믿음. 복음은 믿음의 완성이다. 믿음은 뭐야? 구원의, 구원의 완성이다. 구원의 성취다. 말. 그러므로 율법이 엄청나게 중요하다. 중요하다. 율법이 다 구약은 딱딱해서 싫다고 그래. 근데 신약보다 신약보다 구약이 훨씬 더 복음적이고 신약보다 구약이 훨씬 더 응? 아주 예, 믿음이 그 속에 들어있어. 아주 깊이가 있어. 말씀이. 그래서 구약을 설교하다가 신약을 설교 못해. 그러니까 목사들이 설교를 잘하는 목사가 주일학교, 주일학교 교사가 될 수가 없어. 설교 못해. 주일학교 학생, 학생들을 놔두고 설교를 못해. 성인들 데려오는 설교를 잘하는데 에? 주일학교 학생들을 데리고는 설교를 못해. 설교는 주일학교 설교는 주일학교 선생이 잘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구약을 막 연구를 많이 하고 구약에 맛을 낸 사람들은 신약을 너무 싱거워서 에? 보지 않는다. 음, 보지 않는다. 구약이 신약보다 구약이 훨씬 더 좋은 것이다. 첫째, 구,
근데 그 신약은 예수님을 전 예수님.
구약에도 구약에도 예수가 있어. 그리고 구속사라고 그래. 구약에도 예수가 있고 구약에도 믿음이 있고 구약에도 사랑이 있고 구약에도 계명이 있고 구약에도 율법이 있고 신약에도 율법이 있고.
신약은 실체잖아, 예수님.
음. 아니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 그래서 구약은 우리의 모든 우리를 지도하는 무학 선생이다. 무학 선생. 시, 신약은 그냥 믿음으로만 존재하지만 구약은 그거 아니다. 하나부터 머리부터 꼬리부터 머리까지 완성을 일으키는 것이 구약이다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은 잘 알아야 돼요. 그래서 구약을 모르면 모르면 믿음이 흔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흔들리기 시작. 어. 구약을 전체 다 알아 나갈 때 어? 믿음의 완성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